입니다. 박소진님 모시겠습니다. 네, 한 해를 이끌어가 기대되는 여자 배우 라이징스타 박소진님. 네, 들어오시겠습니다. 와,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정면 한번 보시고, 네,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오른쪽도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트로피와 꽃다발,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로피가 좀 무겁습니다. 네, 정면 한번 다시 보실게요. 오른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인터뷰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자 배우 라이징 스타의 박소진님께서 수상되셨어요.
와. 네.
네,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신년에 이렇게 라이징 한다는 상을 받으니까 너무 덕담 같고 기분이 좋고요. 항상 배우면서 성장하는 배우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박소진님 하면은 굉장히 러블리한 매력도 저희가 알고 있고요. 아주 섹시한 카리스마도 저희가 알고 있는데 오늘은 뭔가 세련되고 지적이고 들어오시는데 눈빛에서 막 우수에 찬 눈빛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라이징 배우로서 박소진님이 선정되실 만한 이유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또 그동안 이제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배우로서의 매력을 보여주셨는데 혹시 2025년에 도전하고 싶은 캐릭터라든지 아니면은 네, 있을까요?
저는 사실 주어지는 캐릭터는 모두 다 도전처럼 느껴져서 다 너무 귀하고 그런 기회가 올해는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네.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또 마지막으로 생중계로 함께하고 계실 많은 팬분들께서 계실 것 같거든요.
네.
네, 우리 새해 덕담 또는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보고 계신 모든 여러분, 가정에 항상 평안이 있으시길 기도합니다. 올 한 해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작은 기쁨으로 가득 차시길 기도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한 해를 이끌어갈